자리에 서신 우리 성도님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우리 믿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이 시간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고난 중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이 기도의 시간, 이 예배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왕이라는 권력은 우리가 흔히 아는 대통령보다는 더 많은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힘을 차지하려는 시도가 왕이 있는 곳에는 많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을 막고자 왕은 누가 뽑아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이 승계하는 것, 특히 장자가 승계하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많이 원칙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칙이 불가능할 때, 그러니까 장자 승계, 자녀 승계가 불가능할 때는 왕위를 두고 그 다음 왕의 자리를 두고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각자 자기가 왕의 자격이 된다라고 하면서 상대편을 서로 죽이고 이기고 하는 그런 싸움을 하다가 결국 한쪽이 왕이 되면 그 다른 한쪽은 결국은 모든 힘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조선시대의 역사만 봐도 수많은 숙청이 일어났는데 그런 왕의 싸움에서 진 쪽은 숙청당하고 이기는 쪽은 왕이 되는 그런 역사를 우리는 수없이 반복하여 보았습니다. 이 왕위를 놓고 하는 싸움에서 한쪽이 승리하면 다른 한쪽은 있는 듯 없는 듯 아예 없는 존재로 지내야 되는 것이 그것이 필연입니다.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지면 존재를 드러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드러내면 죽기 때문이죠. 왕이 된 입장에서, 왕이 된 쪽에서는 다른 한쪽에 상대편의 사람이, 우리와 힘을 겨뤘던 사람이 남아있는 것을 절대로 두고 볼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왕의 첫 번째 왕은 누굽니까? 바로 사울입니다. 순리대로라면 사울의 뒤를 이어서 요나단이 왕이 되고, 요나단의 뒤를 이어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므비보셋이 왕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사울의 불순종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떠나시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심으로 이 순리대로 흘러가지를 않게 되죠. 사울은 다윗을 미워했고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오랜 시간 광야에서 도망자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도 바뀌지 않았어요. 사울과 요나단이 전쟁에서 죽은 뒤에 다윗은 이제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후 다윗의 노력으로 하나님의 또한 인도하심으로 통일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평화로운 나라, 가장 강력한 나라가 다윗의 때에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스라엘을 통틀어서 가장 강한 힘을 가진 왕이었다라고 우리는 기억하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어떻게 지내야 할까요?
므비보셋의 입장에서 보면 무조건 숨어 지내야 합니다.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서는 안 되는 거죠. 자신의 할아버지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또한 사울의 아들이자 므비보셋의 삼촌인 이스보셋은 다윗과 대립하여 처음에 분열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기도 했어요. 누구든지 다윗의 위치였다면 일반적으로는 사울의 가족들을 살려두지 않죠. 왜냐하면 왕위를 위협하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언제든지 다윗의 자리를 넘볼 수 있는 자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므비보셋은 스스로 숨어 지냈어요. 내 존재가 드러나면 다윗이 나를 죽일 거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므낫세 지파 마길의 집에 조용히 머물고 있었습니다. 아니, 숨어 지냈다는 표현이 정확할 거예요. 다윗조차도 그의 존재를 몰랐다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만큼 철저히 숨어 지낸 것이 므비보셋이었습니다. 더군다나 므비보셋은 제대로 걷지를 못했어요. 사무엘하 4장 4절에 기록된 대로 자신의 아버지 요나단과 할아버지 사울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가 5살 때 유모의 품에 안겨 도망가다가 떨어져 그때 다리를 다쳤는데 그때부터 제대로 걷지를 못했어요. 오늘 읽지 않았지만 13절 말씀을 보면 한 다리가 아니라 두 다리 모두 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걷지를 못한 거죠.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온전히 걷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바로 므비보셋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도망가기가 쉽겠어요. 한번 잡히면 그냥 존재를 드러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조용히 숨어 지낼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다윗에게 존재가 드러나면 당연히 죽임당할 거야 라는 생각에 자신의 존재를 철저히 숨기며 그렇게 지냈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므비보셋의 삶은 어떠했을까? 아마 자신의 이름과 존재를 제대로 밝히지도 못했을 거예요. 내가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다라는 말을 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을 통해 다윗에게 자신의 위치가 드러나는 것을 피했기 때문이에요. 늘 외롭고 긴장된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리고 소망도 없었을 거예요. 다윗이 왕이 되고 그의 자녀들이 또 왕위를 잇게 되면 자신은 평생 나설 수 없다는 것을 그는 알았기 때문에 평생 숨어 지내야 된다는 것은 나의 필연이다. 그래서 나에겐 어떠한 소망도 가질 수 없다라고 그는 생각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한 므비보셋의 삶을 알아주는 사람도 없었고 관심을 갖는 사람도 별로 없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죽지 않으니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이 바로 므비보셋이었다라는 거예요. 8절에 보면 므비보셋은 자신을 두고 죽은 개라고 표현합니다. 개 같다고 말하는 것도 자신을 굉장히 부정하는 말이에요. 자기 자신을 굉장히 부정하는 말, 자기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겸손이 아니라 그건 매우 자존감이 낮아 있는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 그냥 개도 아니라 죽은 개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보다 더, 개라고 말하는 것보다 더 심한 자기 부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은 가치가 없다, 자신은 살 인생도 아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자신에게 어떤 희망도 없고 어떠한 소망도 갖지 못하며 또한 내 인생은 그 누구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어둠 속에 있는, 그 어떤 희망도 또한 그 어떠한 꿈도 가질 수 없는 그런 철저하게 완전히 무너진 삶, 그 누구도 구원할 수 없는 삶, 그래서 자기 자신을 죽은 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희망의 단 한 자락도 보이지 않는, 삶의 이유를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 없는 그런 인생이 므비보셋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알고 오늘 말씀을 봐야 돼요. 그런 므비보셋이 오늘 다윗 앞에 서게 된 거죠. 다윗은 그의 존재를 알지 못했어요. 사울의 종이었던 시바를 통해 그의 존재를 듣게 되는 거죠. 다윗은 얼른 므비보셋을 데리고 오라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므비보셋이었다면 다윗이 자신을 찾는다는 말을 듣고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어떠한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 올 것이 왔구나. 이제 나는 죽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다윗의 마음을 알지 못하니까 철저하게 좌절할 수밖에 없는, 그 어떤 희망도 가질 수 없는, 무기력할 수 밖에 없는 그런 상황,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6절의 말씀처럼 다윗 앞에 엎드린 채 고개를 들지 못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므비보셋에게, 그런 므비보셋을 향해 다윗이 처음 한 말이 무엇입니까? 6절 말씀을 다시 읽어봅니다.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제일 먼저 한 게 뭐예요? 므비보셋의 이름을 불러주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매우 중요한 장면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므비보셋은 자신의 이름을 숨기고 살아야만 했어요. 자기의 존재를 부정하며 살아야만 했어요. 자신은 아버지 요나단의 아들인데 그것을 세상에 알릴 수가 없는 그런 자신을 부정하며 살아가는, 어떤 희망도 가질 수 없는 무기력한 인생이 바로 그의 삶이었어요.
만약 자신이 요나단의 아들이다 라고 밝혀지면 다윗에게 잘 보이려는 사람들이 그의 존재를 알릴 게 분명했기 때문이에요. 므비보셋이어도 자신의 이름을 말할 수 없는 그런 존재, 그런 삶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그의 이름을 먼저 불러주는 거예요. 므비보셋이요. 자신의 존재를 늘 부정당하던 그에게 다윗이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던 거예요. 다시 말하면 다윗은 그의 존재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요나단의 아들로서. 요나단의 아들로서 그의 본래의 모습을, 본래의 존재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도저히 헤어날 수 없는 큰 구덩이에 빠진 것 같은 경험을 할 때가 있어요. 도저히 빠져나갈 수 없는 사방이 다 막힌 답답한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내가 가진 것으로는, 내가 가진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면서 무기력한 하루하루를 보낼 때도 우리는 많이 있어요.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스스로를 부정하려고 해요. 나 같은 존재가 무슨 의미가 있어? 나 같은 인생의 즐거움이 어디 있어? 나 같은 사람에게 희망이 어디 있어? 죽지 못해 사는 거지. 매일 괴롭지만 그냥 살아있으니까 사는 거지. 가족 때문에 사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우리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므비보셋처럼 아무 힘도 없고 더 나은 삶을 꿈꿀 수가 없는 그런 순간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때가 우리는 다 한 번씩은 있어요. 어쩜 지금 그런 순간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 주님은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우리 각자 가슴에 손을 얹고 각자 자기 이름을 불러봅시다. 권이나 제 이름 부르지 마시고 각자 자기 이름을 시작. 이니야. 부끄러우세요, 말하기가? 다시 한번 해봅시다. 시작. 이니야. 네. 여러분이 부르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셨기 때문에 여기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기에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계신 거예요. 아무 희망도 없이 살아가던 므비보셋을 다윗이 한번 불러줘서 지금 이 왕의 자리에 있는 것처럼 아무 희망도 없이 살다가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지금 우리가 주님 앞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께서 위로의 음성을 불러주시는 거예요. 7절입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오늘 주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무기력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우리에게 그렇게 위로하고 계시는 거예요. 무서워하지 말라. 다윗이 므비보셋을 부르고 위로의 말을 전하는 것은 단지 그에게 사랑이 넘쳐서가 아니에요. 그가 마음이 너그럽거나 혹은 착한 사람이라서 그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다윗은 분명하게 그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7절 말씀 보면 내가 반드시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누구 때문에 이 은혜를 베푸는 거예요? 므비보셋을 부른 거예요? 아버지 요나단 때문에. 더 자세히 말하면 요나단과의 약속 때문이에요. 요나단과 헤어지기 직전에 그는 약속했어요. 서로의 자녀들을 챙겨주기로, 지켜주기로. 그 약속, 그 말씀, 그 하나 때문에 지금 다윗은 므비보셋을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찾은 거예요. 그리고 위로해 주는 거예요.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그 무엇도 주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주님의 사랑에서 그 무엇도 우리를 끊을 수가 없고 세상 끝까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그냥 주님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주님의 말씀이고 그것이 주님의 약속이기 때문이에요. 그 약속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경 속에 수많은 말씀의 약속이 있기에 우리는 어느 어떤 상황에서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이고, 우리는 무기력해도 다시 희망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며, 우리는 다 포기해도 결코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를 반드시 구원해 주시겠다라는, 건져 주시겠다는 약속이, 그 수많은 약속이 이 성경 안에 담겨 있기 때문이죠. 고린도 후서 4장 8절 10절 말씀 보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은 분명하게 증거된 거야. 뭘요? 우리의 삶이, 우리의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반드시 회복할 수 있다라는 것. 지금의 삶이 지금의 이 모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약속이고 증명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중 그 누구도 의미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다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거예요. 의미 있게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중 그 누구도 희망 없는 인생은 없는 겁니다. 므비보셋이 완전히 다 희망을 잃고 자신의 존재를 부정하면서 그렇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살아갈 때에 다윗이 그를 불렀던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저 구렁텅이에 있을 때에도 반드시 불러주시고 건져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 주님 안에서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갈 수 있으며, 우리 모두 주님 안에서 소망이 없을 때 소망을 가질 수가 있으며, 우리 모두 주님 안에서 내 존재를 부정하고 싶을 때 살아가야 할 이유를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으로 약속하시고 그 말씀 우리의 삶에 이루시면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인생의 결말을 맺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7절 중반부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어떤 은총을 베풉니까? 7절 말씀 보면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라. 사울의 재산을 도로 찾아주는 것도 정말 대단한 일인데 그보다 더 큰 은혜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누구의 상이에요? 다윗의 상이에요. 왕의 상이에요. 다윗의 상에서, 그 왕의 상에서 항상 떡을 같이 뗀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왕자처럼 대해주겠다라는 거예요. 다윗의 자녀처럼 대우해주겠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약속이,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면 우리의 삶은 이렇게 역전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믿지 않아서 그렇지, 우리가 온전히 신뢰하지 않아서 그렇지, 분명히 우리가 믿음만 있으면 저 산은 이리로 옮길 수가 있는 거예요. 단지 우리가 믿음이 부족해서일 뿐인 거죠. 단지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뜻과 거리가 멀어서 그런 거죠. 여러분, 우리는 다 죄인 아닙니까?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림받지 않습니까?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우리가 불림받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인생 역전이에요. 우린 그런 은혜를 받고 있는데 우리의 이 삶의 어두운 부분들, 이 삶의 답답한 부분들이 그 한순간에 역전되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면 반드시 주님은 그 놀라운 역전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겨우겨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과 인사합시다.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믿으십니까? 정말 믿으십니까? 므비보셋은 우리의 인생이에요. 그러나 그가 다윗을 통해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보여주는 이유는 그저 다윗의 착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한 인생이 어떻게 달라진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헤어나올 수 없는 방황일지라도 반드시 길은 있으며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늪과 같은 걱정과 고민이라도 우리는 므비보셋처럼 새로운 인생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놀라운 일을 이루실 하나님의 약속, 그 말씀을 신뢰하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만을 신뢰하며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